네, 안녕하세요. 다인이설비입니다. 오늘 여기 온 이유가 저기 긴급 세척시설 새로 좀 설치해 달라고 하셔서, 유해화학물질 업장이고 충남 아산에 위치한 대기업 공장이에요. 환경안전 담당자님하고 연락이 닿아서 그 긴급하게 세척시설하고 좀 샤워기, 열선, 전기 작업 살짝 좀 해달라고 해서 왔고요. 보시다시피 여기가 유해화학물질 업장이라 방폭 스위치나 receptacle 같은 거를 좀 설치를 해야 되나 한번 여쭤봤는데, 다행히도 그 긴급세척시설 설치 위치는 공정구역상 방폭까지는 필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부분이 이제 방폭이랑 receptacle이랑 이제 그런 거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다행히 준비 안 해도 된다고 하니까 여기까지는 준비 안 했고 그냥 간단하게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220V 쓰기로 했습니다. 원래 위치는 여기가 이제 그 입구고, 여기가 이제 유해화학 물질을 쓰는 곳이다 보니까 여기다가 이제 샤워기를 설치를 하기로 했는데, 여기가 이제 직원들이 짐이 많고 사고 위험이 있다고 해서 여기는 위치상 여기가 좋긴 한데, 이렇게 오시면 이제 여기다가 설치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좀 깨끗하게 지금 담당자님이 청소를 해놓으셨네요. 여기 계단실 밑에 보시면 높이도 좀 충분하고, 이따가 타공도 하고 깨끗이 설치할 예정이거든요. 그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왜 여기다가 설치를 했고 사이즈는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부스의 재질, 그리고 설치 방법, 그리고 오늘은 아무래도 유해화학물질 업장이다 보니까 플라스틱 배관보다는 이제 보통 담당자님들이 SR 배관 쪽을 많이 선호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40mm짜리 구경 SR 써서 지금 현재 단수 상태고 찝어서 다시 내리는 수도공사까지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예, 여기는 그 긴급세척 시설 건너편에 있는 곳인데요. 여기는 포사 설비 장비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있고, 어차피 포사 설비도 나중에 얘네들은 폐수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물도 이제 그 위탁 처리를 하던가 폐수 처리장을 이용을 해야 돼요. 어쨌든 그게 오늘은 중요한 메인은 아니고, 포소화 설비실이다 보니까 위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파란색 고온지 있잖아요. 이쪽에서 수도를 따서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그 모습 한번 보여드릴 거고, 중요한 거는 여기가 공장, 보일러 좀 큰 공장이다 보니까 단수 시간에 예민해요. 그래가지고 약속한 단수 시간과 우리가 작업한 소요 시간을 정확하게 산정을 해서 그 단수 시간 안에 정확하게 이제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수도 먼저 좀 작업을 빨리 하겠습니다. 이제 T자를 썼거든요. 예, 이제 메인 배관에서 T자 써가지고 밸브까지 달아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브라켓 연결해서 이제 밑에까지 쭉 내려줄 거거든요. 아무래도 유해화학물질 업장이다 보니까 서스로 좀 했고요. PB 배관도 괜찮긴 한데 어쨌든 담당자님이 요청하시는 부분은 최대한 이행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그 라인도 저기 담당자님이 정해준 라인 따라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포화 설비 쪽 공정구역은 수도를 여기 위에서 이렇게 잘 내려오고 있고요. 중간 밸브를 하나 달아서 앞으로 물을 단수를 시키거나 물이 필요할 때 위에도 물론 달긴 했는데 이제 사람 손이 달 수 있는 중간 밸브를 하나 달아놨어요. 서스로 당연히 해놨고요. 이제 벽 통과하고 브라켓도 서스로 해서 모든 공정은 나중에 녹슬거나 그런 게 보기 싫잖아요. 이것도 다 서스로 이렇게 해놓을 거예요. 포화 설비 쪽 공정에서 이제 물을 따오는 거고, 이제 반대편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이제 제작비용 서스 발판을 여기다가 설치할 거거든요. 지금 이거 보시면 계단실 밑에다 이제 설치를 할 건데 제전 매트를 준비해 왔어요. 제전 매트가 왜 필요하냐면 아무래도 이쪽은 그 공정구역이 아니다 보니까 유증기 같은 아니면은 유해화학물질이 덜 들어올 수는 있지만 비산배출 시설 같은 경우 그런 사업장에 화재가 날 수 있거든요. 화재가 왜냐면 이제 그 비산배출 시설도 P&ID 도면 보면은 그 공정 내에 서스로 된 탱크가 있는데 그쪽에 사람 손이 닿으면 스파크가 잠깐 잠깐씩 일어나요. 그래서 문 앞에 정전기 발생을 하지 말라고 구리판으로 대놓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구리판보다는 이제 바닥에 어차피 서스가 딱 까니까 이런 제전 매트를 깔아서 두 가지 기능이 발생하죠. 하나는 이제 정전기 발생 안 되게, 또 하나는 이제 서스 발판이 이제 고무 때문에 움직이지 말라고 그런 역할이거든요. 한번 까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아이워시도 잘 나오고 있고요. 때리면 물 끼고, 그리고 샤워 핸들 잡아 당기면 물 잘 나오고 있고요. 약 높이는 한 200mm 정도 돼서 한 번, 두 번 연속으로 세척을 해도 물통에 담는 용량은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304 서스로 제작한 다음에, 그래서 여기서 떨어진 세척수가 바닥 서스 물통에 담겨질 것이고, 물이 담겨진 통 밑에 볼베비로 달아놨어요. 여기를 열면 물이 나올 거예요. 지금은 물을 많이 쓰진 않은 상태여서 물이 나오진 않는데, 세척수 한 물이 이제 바닥으로 떨어진다면 여기로 모이게 될 거예요. 이제 여기가 부스 뒤쪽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저기가 입구예요. 지금 현관문에서 이제 겨울에 이제 동파 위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PB 배관도 동파 위험이 있지만 특히나 SR 배관은 정말 동파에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보온재 안에 열선까지 깔아놨고요. 싸구려 열선이 아니고 정원전선으로 안전한 걸로 설치를 했습니다. 현재 기온은 센서상 17도로 나와 있는데요. 이제 조금 온도를 조절해서 몇 도 이상이면 히팅이 될 수 있게 하는 역할입니다. 아까 처음부터 작업했던 곳인데요. 포사 설비실 위에 SR 배관이 있는데요. 거기 구경에 맞는 T자를 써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열선 전원은 여기 있습니다. 천안 충남 아산의 긴급 세척 시설과 그리고 나중에 대기 인허가도 입찰할 기회도 주신다고 하시네요. 아니면 대기 공사도. 닥트 공사가 되면 이쪽에 다시 한번 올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세척시설 잘 설치된 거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